둘, 셋. 소아! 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 춘천 삼겹 닭갈비와 그리고 콩비지찌개 준비했고요. 오늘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드신 분들 많지 않을까요? 그런 하신 한 큰술 넣고. 네, 소풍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전 넣어줄게요. 후추도 설탕 한 숟갈. 반이 모자라. 어저께 각선미 있었죠. 난리가 났습니다. 하는 거 보이셨죠? 정말 올려주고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뚠뚜루뚠뚠 뚠뚠 예! 쌈무 삼겹살을 하나씩.
무극가.
자, 짜란. 따. 넣어주셔야 깨알 꿀팁입니다. 와, 콩비지 예술이에요, 여러분. 와. 쌈장. 국내산만 씁니다. 이렇게 도톰한 국내산 삼겹살 보이시죠? 아, 이거 갓김치입니다. 이렇게 쌈장.
뭐야? 뭔가 난 짜장면 좋아하고. 아니에요, 이따 봐요. 나 이런 내부까지 보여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저 골반이 없어요, 잘. 아, 근데 골반이 아예 없진 않아요. 치골이 여러분 보이시면은 이게 치골이에요. 이게 치골입니다. 뼈 보이시죠? 이게 치골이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하면 돼요. 맞죠? 자, 잡는 거 보이셨죠? 잡히는 거 보이셨죠? 나 뱃살 어떡해? 잠깐만. 93. 93인가 4. 4, 94다, 94. 94. 맞지? 나 이제 쇼다리라고 놀리지 마. 씨, 개 떨려. 어떡해. 이럴 땐 엄마야.
응.
엄마 뭐해?
그냥 누워있어.
엄마, 1, 2, 3, 4 중에 무슨 숫자가 제일 좋아?
어. 뭐가 1, 2, 3, 4?
어.
왜?
그냥 아무거나 숫자 뽑아봐. 엄마 딸내미의 인생이 걸려있어. 엄마 살려줘. 나 죽어.
2번.
2번? 알겠어, 엄마 2번. 나 2번 갈게. 아, 500푼! 500푼!
The time is now, I need the new and latest fashions.
자, 형님들 3번 갈게.
Hydrated, satiated, getting pumping for it.
빠밤.
It's new, it's hot, I love it a lot, I only need one.
아! 아빠.
야, 1번 뭐였어? 와, 1번이 1500개였네.
휴, 네 1500개 다행이다.
아! 여자답게 먹지 뭐.
제가 이겼으니까 영상은 없습니다.
이게 편집자로서 할 말이냐? 마음의 준비 좀 할까? 마음의 준비가 안 되네요.
풍 받으실 땐 빠른데 까나리 드실 땐 느리시네요. 마음의 준비는 옵션으로 안 넣어드린 걸로 기억하는데요.
와, 이거 너무 많다. 와, 씨.
You know the bed.
취두부는 참 맛있게 먹었어. 지금 이거에 비하면 취두부는 맛있는 거였던 것 같아. 와, 그리고 냄새가 지금도 입에서 계속 나오거든요.